할렐루야. 일월 삼십일 화요일 주현후 제사 주차 말씀 기도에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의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와 간구로 찬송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 심령과 마음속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공생애 생활을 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교훈을 늘 저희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영적으로 늘 깨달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어진 그 말씀 읽고 묵상할 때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힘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십오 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아, 신명기의 말씀에 보면 모세가 그 회중들에게 어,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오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를 일으키겠다. 여기서 나라고 하는 것은 모세 자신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겠다. 어, 그러면 도대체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누군가라고 하는 그런 의문과 질문을 가지게 되잖아요. 어, 이것이 그대로 메시아의 비전과 연결이 됩니다. 어, 사도행전에 보면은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어, 삼 장 일 절에 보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갔세. 그래서 그 성전에 올라갔는데 누가 있냐면 어, 남에서부터 걷지 못했던 어, 그런 장애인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구걸했, 구걸을 했기 때문에 어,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보면서 뭔가 얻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쳐다봤죠. 그때 베드로와 요한을 더불어 주목하여 어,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자, 베드로가 그 분에게 우리를 보라고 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때 어, 베드로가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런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 정말 일어나 걸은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 놀라운 기적과 표적을 보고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모여듭니다. 그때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설교를 할 때 이제 복음을 전한 거죠. 근데 그 복음을 전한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이런 말씀, 어, 베드로가 이런 메시지를 전합니다. 어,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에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다. 자, 그 모세가 말했던 그 선지자 바로 누굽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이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말씀이 의미가 있는 거죠. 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자, 예수님께서 공생애 가운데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런 말씀들, 또한 그분의 모든 행동들 하나하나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이 본받고 살아가야 될 분명한 주님의, 에, 주님의 말씀이요, 또 주님의 삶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자, 계속해서 본문을 보겠습니다. 십육 절부터 계속하여 읽겠습니다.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자, 사람들이 이 모세의 그 놀라운 행적들을 보고 어, 그 호렙산에서의 하나님의 그 임재를 보고 너무나 두려운 거죠. 그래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모세가 아, 그 일을 대신하는 거죠. 오늘날 그 모든 아, 그때 당시에 제사장들이 그런 일을 또 어, 담당한 거 아닙니까? 백성들이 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데 제사장들의 그런 제사와 번제를 통해서 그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끔 그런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모세의 어, 스토리를 읽고 묵상하다 보면은 어, 최초의 그 제사장의 어떤 그 본질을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모세 이후에 세워진 그 예배와 그리고 제사장의 그 제도에 관한 어, 그런 어떤 그 이해를 돕는 데 큰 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호렙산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함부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 형편에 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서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자, 어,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해서 어, 일으킨다라고 하는 말씀이 또다시 한 번 더 등장합니다. 이것은 그대로 메시아 비전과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근데 또 어, 제가 또 다시 또 설명을 드렸지만 어, 제사장 제도와 또 관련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갈 수 없습니다. 아, 그러나 그들에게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 중요하죠. 그래서 어, 모세 이후에 어, 끊임없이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일으켜셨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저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 말씀 앞에서 순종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회복을 주셨지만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했던 사람들, 여전히 교만한 가운데 자신의 의지를 꺾지 않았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앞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다 기억을 하지 않습니까? 어, 왕들이라 하더라도 어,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왕은 어, 비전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음, 거부하고 오히려 선지자를 핍박했던 그런 왕들은 나중에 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그곳에 임했다는 것을 어, 사실 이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은 확인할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주님께서는 어, 끊임없이 우리에게 설명하고 또 도전하는 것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너희들에게 말씀을 주기를 원한다는 것이고 그 말씀을 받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목적으로 선지자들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아, 근데 우리가 그 선지자들 가운데 가장 우리에게 핵심이고 가장 붙들고 있어야 될 가장 중요한 어, 선지자라 한다면 예수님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말씀은 선지자의 말씀이요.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회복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주신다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 모세 이후에 많은 선지자들이 나왔죠. 근데 그 선지자들 가운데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도 아닌데 전했다. 거기에 대한 심판에 대한 무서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나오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선지자를 분별합니까? 그 말을 전했는데 거기에 대한 효험이 없고 이루어지는 것이 없다 그러면 그건 거짓 선지자다. 자, 그런 분별의 기준도 어, 나중에 뒷부분에 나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아, 이 주현절을 보내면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이 주어지는 이유는 모세가 같은 선지자를 내가 보내겠다고 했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우리에게 그 점을 콕 집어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 모세 이후에 또 우리가 예수님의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우리에게 전해주시고 또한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신 이, 이, 어, 바로 이 복음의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오늘날에도 그 선지자의 그 예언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분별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럼 우리는 그 분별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분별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리스도의 그 길을 봐야 되고, 이 땅에 어, 목회자들을 통해서 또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그 메시지들을 들을 때마다 그 메시지가 정말로 주님께로부터 오는 메시지라면 붙들고 순종해야 될 것이요, 그렇지 않다 그런다면 그건 과감하게 그것은 거리를 둬야 되는 것임을 꼭 기억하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영적으로 강건하고 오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주시는 주님의 복과 은총을 제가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섰습니다. 저희 심령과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말씀, 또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전해지는 그 모든 메시지 안에서 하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죄에 대해서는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그 의는 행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저희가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할 때 그곳에 크신 하나님의 그 열매를 체험하고 경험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많이 많은 눈들이 내리고 또 겨울에 여러 많은 위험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 오고 가는 그 걸음들을 늘 보호하여 주옵시고 이 모든 어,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과 붙드심과 인도하심과 우리를 위하심을 체험하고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연약한 성도님들 치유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 저희들의 오늘 하루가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와 능력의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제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전쟁 가운데 고통당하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곳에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구원이 임하게 하시고 자신의 죄로 인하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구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저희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